이렇게 하는데.
아, 그런 것도 보기는 한번.
봤죠.
반반.
기성복에서 많이 있지, 그거. 양복점에서 그렇게 하는 게 거의 없고. 그렇게 하려면 이 시접 주는 게 이제 좀 달리 줘야 돼요.
다르게 줘야 돼. 반반.
자,
똑같이. 잘라서.
여기네. 그죠? 여기서부터 하면 되나? 어디부터 하나? 트임이 여기까지 돼 있네.
요, 예, 예.
그죠? 여기까지 돼 있으니까. 이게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왜 다 뜯으셨지?
왜 박다 말았어요? 고정이 안 됐네?
그러면은 여길 박아버려요.
아, 위에서.
이렇게 와서 박아버려도 돼.
아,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은 여기가 보이잖아. 안 되겠다.
아, 안 돼.
손바느질로 해.
예, 예. 아니, 안에 넣어서 감춰놓으세요.
손바느질로 이렇게 놓고 여기 핀을 놓고 선을 하나 그어요.
예. 네.
여기다가 이렇게 선을 긋고 이걸 L자로 이렇게 내리라고 그랬잖아.
네.
내리라고 그랬고 찍어.
음.
그래서 찍어서 그 선을 맞춰가지고 감침질해.
아, 그 선으로 감침질해. 예.
손바느질로 하면 안 되는 게 없어.
응.
다 돼.
응.
그렇게 해놓고 거기 똑같은 위치잖아요. 걔랑 똑같은 위치 여기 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요?
찢어봐.
이게 완성선이니까 시접 1cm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고 나서 얘를 삭제해.
잘라내고 시접 줘서. 잘라버려. 예.
넣어서
예, 손바느질. 네.
감침질 하면 되지. 손바느질.
이쪽은 기역자로 하고.
이걸 미싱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사실은 재단을 잘해서 처음부터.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 고통스러워. 창구멍 내고 막 일로 뺐다 저렇게 했다가 고통스럽고, 그게 대부분 여기가 땡겨.
예. 예. 예.
잘 못하면 땡겨. 그거 다 도로아미타불이야. 그냥 손발이 제일 나아. 양복점에서 다 이거 손발이 제일 나아.
예. 예.
자, 이거 끝까지 다 가지 마시고 조금 남겨요.
기성복은.
2, 3mm, 2mm 정도 남겨가 들어가야 덜 미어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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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는 창구멍이 없는 옷이에요, 원래?